자, <laughs> 어, 미적분, 적분 구강, 구분구적법 파트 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강의 그 분량 조절 실패해가지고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걸 갖다가 이해를 하시면은 어, 이번에 이제 모든 결론이 나게 될 거세요. 예. 어, 이번 강의의 주제는 구분구적법 마무리와 함께 곡선의 길이도 어, 공식을 갖다가 순서를 조금 바꿔서 여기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부피도 그냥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요렇게 하는 이유는 귀찮아서가 <laughs> 아니고요. 예, 귀찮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음, 그, 이 정도까지 들으셨으면은 이제 이 내용은 쉽게 이해가 가실 거세요. 자, 일단은 구분구적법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는 안 외운다며, 예, 안 외우는 걸 가지고 어, 그 구분구적법 공식을 갖다가 한번 제가 어떻게 읽어내는지를 갖다가 말씀을 드릴게요. 즉, 잠시만요. 그 공식들 중에 네 번째 공식인데요. 음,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요. 여전합니다. 저는 지금 보고서 써야 돼요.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f의 a 더하기 n분의 pk 곱하기 n분의 p다. 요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찾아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integral로 찾아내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하는 방법은 그래요. 왜냐면은 어차피 이게 이제 integral로 간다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되셨어요? 이게 inte, integral로 가고 있다라는 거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아, 넓이 얘기한다. 구분 구적법 얘기다. 라는 걸 갖다가 먼저 인지는 하셔야 됩니다. 문제는. 예, 인지는 하셔야 되는데, 이제 요런 문제에서, 아, 그러면은 잠깐만 얘를 갖다가 외워서가 아니라, 아, 얘가 어딘가에서 어딘가까지 integral을 갖다가 하는 거고, 그리고 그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그 가로 길이를 갖다가 n등분 하더라라는 걸 갖다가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즉, 이제 이 시그마를 갖다가 먼저 한번 보세요. k 대신에 일 넣어보세요. 그러면은 f에 a 더하기 n분의 p, n분의 p 나오게 되는 거죠. 이건, 이건 아직까지 체크하시는 거 아닙니다. 근데 아직 뭐 남았어요? limit n 무한대로 보내버리는 게 남았어요. 아, 그러면 무한대로 보내버리면은 이 얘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얘가 에프에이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k 대신에 n 넣어주시고, 그러면은 이 n, n 약분돼서 a 더하기 p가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n 무한대로 보내주시면은 여전히 f에 a 더하기 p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 요 두 끝점을 보시고 integral이 어디에서 어디까지인지를 읽어내시면 되는 거세요. 모든 공식이 다 됩니다. 신기하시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 이놈 새끼는 A에서 A 더하기 P까지 integral 하는 거네. 뭐를 갖다가 에프엑스를 갖다가 하는 거네. 근데 이제 체크해 주실 거는 어 그러면은 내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하니까 A에서부터 A 더하기 P까지 하니까 이 적분 거리가, 적분 영역이 P만큼 적분을 하는 거죠. 그 P가 여기에 있는지만 체크를 갖다가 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게 아니라면은 숫자만 좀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얘를 갖다가 디엑스로 바꿔주시면 되시는 거세요. 되셨어요? 이해 가셨나요? 즉 이걸 가지고 제가 문제를 갖다가 얘를 갖다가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뭐 그냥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다음 중 이것과 같은 것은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어, f의 일 더하기 n분의 삼 케이 뭐, 뭐 요렇게 줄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n분의 육이었다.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 공식을 갖다가 외우신다라면 아, 보이시겠지만 일단은 요게 나오면은 다음 중 아래와 같은 것은 이라고 이렇게 물어봤다라고 해요. 그러면 k 대신에 일 넣으세요. n 무한대로 보내세요. 어디에서부터? 에프 일에서부터 k 대신에 n 넣으세요. 무한대 보내세요. 어디까지? 에프 사까지 하는 거잖아요. 그죠? 되셨어요? 즉 적분 인터벌이 얼마다? 삼이었던 거죠. 삼을 n등분 해야 되는데 육이었던 겁니다. 즉 얘를 갖다가 삼으로 바꿔주시고 이를 밖으로 빼내주시기만 하면 우리는 완벽한 식을 찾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두 배의 integral 일에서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어요? 아래에 만약에 없었다라고 해봐요. 그러면 평행이동 생각하시는 겁니다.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해주시면은 영에서부터 삼까지, 그죠? f의 x 더하기 일 디엑스가 분명히 보기에 존재를 하게 될 겁니다. 이해 가셨나요? 문제를 갖다가 하나만 더 바꿔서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최대한 많은 다 모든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시그마 똑같은 거의 똑같은 식을 갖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n에 어 잠시만요. 일 더하기 n분의, 아니 똑같은 걸로 갈게요. 삼승 n분의 육이었다라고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문제는 요거에 대한 문제는 요걸 갖다가 일 단원의 급수 내용으로 읽어버리시면 망하신다는 <laughs> 거세요. 예, 그래서 뭐 에스엔 구해가지고 뭐 n 무한대 <laughs> 망하는 거세요. 그 절대로 못 구합니다. 되셨어요? 아, 이게 구분 구적법이다라는 걸 갖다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제 방법이든 다른 사람 방법이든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에프엑스를 갖다가 여기 구분 구적법의 공식에는 항상 f로 표현이 돼 있어요. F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함수 이름이 없어요. 즉 함수를 갖다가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그거부터 좀 인지를 해 주셔야 되세요. 뭔 말인지 이해 가셨죠? 함수가 없으면 구분구적법 바로 못 찾아냅니다. 절대적으로. 왜냐? 우리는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를 갖다가 할 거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함수를 갖다가 인식할 때 어떻게 우리가 함수를 인식하냐라고 하면은 여기 안에서 움직이는 값을 한번 봐보세요. 즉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즉 k 값이 계속 변하게 되는 거죠. 즉 n분의 k라는, 어, n분의 k라는 요 놈을 갖다가 어찌됐든 x로 봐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함수를 세팅을 하셔야 되세요. 되셨어요? 이해 가셨나요? 요 부분이. 근데 함수 세팅은 본인 마음이에요. 즉, 아유, 이 뭔가, 아, n분의 k가 여기 있으니까, 아예 알았어. 난 요 전체를 갖다가, 어, 뭐 그냥 n분의 k, 즉 x로 볼래 라고 하셔도 상관없고요. n분의 삼 케이 전체를 갖다가, 어, x로 볼래 라고 하셔도 상관없고요. 요 놈을 갖다가 x, n분의 k만 x로 볼래 라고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즉 우리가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함수는 함수 에프엑스를 갖다가 일 더하기 삼 엑스의 삼승으로 봐주셔도 되고요. 되셨어요? 아니면은 에프엑스를 갖다가 일 더하기 x의 삼승으로 봐주셔도 되고요. 또는 에프엑스를 갖다가 x의 삼승으로 봐주셔도 무관합니다. 이해 가셨나요? 뭐를 갖다가 선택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 그러면은 요걸 갖다가 번호를 매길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을 갖다가 선택했을 때, 그러면 일 번, 이씨, 이거 강의 길어지는 거 아니야, 괜히. 그래서 일 번을 선택하면은 얘를 갖다가 이제 어떻게 문제 풀이 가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좀 중요한 거니까요. 즉 일 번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저 주어진 저 구분구적법을 n이 무한대로 가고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가주시고 f에 n분의 k 넣어주시게 되고 육 요렇게 가게 되는 거죠. 그죠? 왜냐면은 나 요식이 딱 필요한 거잖아요. 어, 그럼 내가 지금 에프엑스를 요렇게 세팅을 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x 대신에 그냥 n분의 k만 넣어주시게 되면은 요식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이해 가셨나요? 그러면은 내가 얘를 갖다가 어, 이제는 그 integral로 바꾸시게 되면 k 대신에 일 넣고 무한대 보내봐요. 영. 그 다음에 k 대신에 n 넣고 무한대 보내봐요. 일까지 가게 됩니다. 즉 영에서부터 일까지이기 때문에 적분 인터벌이 일이기 때문에 여기를 일로 바꿔주셔야 되고 육을 앞으로 빼내주시면 끝나시는 거세요. 즉 얘는 여섯 배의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즉 일 더하기 삼 엑스의 삼승 디엑스가 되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나요? 요게 일 번을 갖다가 풀어준 겁니다. 이 번으로 되게 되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그러면 일 더하기 이거였던 거니까 f에 n분의 삼 케이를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정확하게 요 빨간색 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 번을 에프엑스라고 선택했다라면. 자, 이제는 k 대신에 일 넣어보세요. 무한대 보냅니다. 영이에요. 그죠? k 대신에 n 넣어보세요. 무한대 보냅니다. 삼이 되게 됩니다. 되셨어요? 아, 적분 인터벌이 영에서부터 삼까지, 즉 삼이 되게 되는 거네. 얘를 삼으로 맞춰주시고 이를 앞으로 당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즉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부터 삼까지, 이번에는 에프엑스가 일 더하기 x의 삼승 디엑스가 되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어찌됐든 에프엑스 설정은 해주셔야 돼요. 자, 삼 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 limit 얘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 같은 경우는 시그마 k는 에프엑스를 갖다가 제가 단순하게 잡아버리면 여기에 들어가는 값은 일 더하기 n분의 삼 케이 n분의 육으로 이렇게 바꿔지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k 대신에 일 넣고 무한대 보내버리면 에프 일에서부터 k 대신에 n 넣고 무한대 보내버리면 얼마까지? 에프 사까지. 자, 인터벌이 아, 일에서부터 삼까지 삼이네. 그러면 얘도 이렇게 맞춰주시고, 즉 두 배의 integral 일에서부터 사까지 엑스 삼승 디엑스가 되게 되는 겁니다. 어느 거나 결과는 동일합니다. 되셨어요? 안 외우셔도 되죠. 이거 그냥 제가 인생 하나 구원해줬다라고 생각되는데, 자, 빠르게 <laughs> 다음 주제 넘어가겠습니다. 곡선의 길이요. 여기에서 붙여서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곡선의 길이 다음 주제입니다.
빠르게 갈게요. 자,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A고 B예요. 이제는 넓이가 아니라 A에서 B 사이에 곡선 길이를 갖다가 구하고 싶은 거예요. 요 길이요. 되셨어요? 근데 이 길이를 갖다가 구할 수가 없더라는 거죠, 바로. 아, 근데 이, 이거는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좀 안 좋은, 괜히 헷갈리는 그 얘기를 했다. 그 그림을 갖다가 선택을 했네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괜히 또 어, 그냥 이, 아, 이거, 이것도 별로다. <laughs> 이렇게 갈게요. 에프엑스라고. 휘 가게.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A, 여기를 갖다가 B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유, 마음이 급하다. 빨리 빨리 짧게 강의를 갖다가 하려고 하니까. 즉 저거 길이를 갖다가 구하고 싶은 거예요. 구할 수 있다 없다? 바로 못 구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얘가 하는 방법은 일단은 이 길이를 갖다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길이와 곡선 길이는 어 다른데? 그죠? 다른 게 너무나도 확실하죠. 근데 우리 또 여전히 뭐 할 것 같아요? 중간 쪼개버리는 거죠. 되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길이를 갖다가 구해버리면은 좀 전보다는 곡선 길이에 점점 가까워진다라는 거죠. 이해 가셨어요? 그러면은 아, 사 등분, 아, 이거 사 등분은 이거 지울 필요 없는데 사 등분을 갖다가 해주게 되면은 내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고, 아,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길이, 여기에서 여기 길이, 여기에서 여기 길이, 여기에서 여기 길이, 즉 제가 n등분을 갖다가 무한대로 해줘 버리게 되면은 아, 이 직선 길이의 합이 곡선 길이와 거의 같아지겠구나. 이게 곡선 길이의 구분 구적법인 겁니다. 또 여전히 이해 가셨나요? 그러면 여기에서 좀 빠르게, 여기에서는 라이프니치, 그 왜냐면은 이걸 갖다가 뭐 굳이 limit을 갖다가 이용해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라이프니치, 라이프니치가 그만큼 어 라이프니치의 원래 말을 살려가지고 원래 취지를 살려가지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이제 무수하게 많은 요런, 요, 요런 이런 직선들이 나오게 될 거잖아요. 그죠? 그런 직선 중에 하나를 갖다가 제가 굉장히 확대를 갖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확대를 갖다가 했다라고 해볼게요. 라이프니츠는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는 게 아니라 거의 이 직선, 여기에서 나오는 요런 어떤 직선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나오는 직선이 있을 거고, 여기에서 여기 차이를 갖다가 여기가 만약에 어디 x였다라고 할 것 같으면 요 길이를 갖다가 최소 양수인 dx로 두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x 더하기 dx라는 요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 차이가 만약에 dx였다라면은 그 dx에 의해서 나오는 요 차이를 갖다가 우리는 dy라고, 그죠? y값의 가장 작은 양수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해 가셨어요? 되셨어요? 그러면은 그냥 직각삼각형으로 갈게요. 저 삼각형에 여기가 얼마고 dx고 여기가 dy였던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거 길이 같은 경우는 아, 루트 dx의 제곱 더하기 dy의 제곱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나요? 즉 요런 애들을 갖다가 우리는 다 더하는 거잖아요. 그럼 라이프니츠가 이 정적분에서 썼던 다 더해라. 더해라. 뭐를 갖다가 dx 제곱 더하기 dy 제곱을 갖다가 다 더하라는 거죠. 이해 가셨어요? 여기에서 dx를 갖다가 dx 제곱을 묶어내시게 되는 겁니다. 즉 얘는 integral 일 더하기 dx dy의 제곱 곱하기 dx가 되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요게 곡선의 길이 공식이에요. <laughs> 물론 요때는요, 이게 참 재밌는 게, 그러니까 이 기호가 참 진짜 재밌는 게, 요때는요 dx 무한소를 갖다가 이용하게 되고요. 여기에서는 현대의 정적분 기호로 이렇게 해석이 되게 돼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걸 갖다가 이렇게 유도를 해놨으니까 이걸 살려낸 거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A에서부터 B까지 함수 에프엑스의 어떤 곡선의 길이라고 하는 거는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루트 일 더하기 에프프라임엑스의 제곱 dx가 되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laughs> 여기에서 하나만 더 접목을 시키겠습니다. 근데 y는 에프엑스라는 게 있어. y는 에프엑스라는 이 함수가 있어요. 여, 여기에서 하나만 더요. 요거를 현대적으로 얘기하는 걸로 가볼게요. 즉 A에서부터 B까지 넓이를 갖다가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y는 에프엑스라는 식이 있으면 곡선의 길이, 또 여전히 길이를 갖다가 하게 될 거예요. y는 에프엑스라는 식이 있으면, 관계식이 있으면은 매개 변수 중간에 t를 하나 거쳐서 언제든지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걸 갖다가 제가 매개 변수를 이용한 함수의 미분법에서 분명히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즉 제가 x는 t로 두시고요. y는 에프티로 두시게 되면은, 그죠? 요렇게는 얼마든지 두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얘가 시간 t에 따른 위치를 알려주게 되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죠? 이 x, y 좌표가 시각 t에 따른 위치, 얘가 지금 현재 어디에 있는 위치를 갖다가 알려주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서 x, y 좌표는 제가 x, y 이 좌표는 t, 에프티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이게 주어지게 되면 우리가 얘를 갖다가 미분해 주신, 즉 일, 에프프라임티가 우리한테 알려주는 게 뭐다? 시각 t에서의 속도를 알려주는 거지 않습니까? 되셨어요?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제가, 왜냐면은 t는 어디에서부터, x가 a에서부터 b까지니까 t도 a에서부터 b까지, 즉 얘네들의 위치, 이 점들이 다 위치를 갖다가 알려주는 건데 얘네들의 b까지 이동 거리를 갖다가 구하면은 이게 곡선의 길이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즉 얘를 가지고, 얘는 이제 벡터예요. 벡터를 가지고 우리는 속력을 갖다가 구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속력은 일의 제곱 더하기 에프프라임티의 제곱이 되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그러면 아, 이 속력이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A에서부터 B까지 속력 어, 일의 제곱 더하기 F'T 제곱 디티를 갖다가 해주시게 되면은 우리한테 주는 게 뭐다? 이동 거리를 주게 되는 거고 그 이동 거리는 곡선의 길이와 같다라는 거죠. 요렇게 이해하셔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라이프니치 방법을 갖다가 이용하시면은 그 수학을 조금 깊게 이제 이해해 주신 거니까 감사한 거고요. 되셨어요? 요 정도만요. 자, 빠르게 <laughs> 이번 강의의 마지막 주제. 아, 제가 이제 더는 시간이 진짜 없을 것 같아서요. 어, 어, 잠시만요. 이, 이, 이거는 예, 부피. 아이씨, 이거 색깔 잃어버렸다. 예, 부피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넓이 얘기요. 넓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라이프니치 또는 구분구적법 뭐든지 상관없습니다. 넓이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요런 길이의 선분이 이만큼 쌓여 있는 걸 갖다가 알려주는 게 넓이입니다. 즉 선분의 합이에요. 그게 넓이에요. 수학적으로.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라이프니치의 개념처럼 여기에서 A에서부터 B까지 넓이라고 하는 거는 최종적으로는 이 선분, 이 선분, 이 선분, 이 선분, 이 선분, 이 선분들을 갖다가 다 더해주시는 뭔가 amount를 갖다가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양을 갖다가 표현하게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럼 부피는 뭘까요? 넓이의 합이죠. 되셨어요? 즉 어떤 이러한 음, 뭐, 뭐 듣도 보도 못한 이런 항아리 형태의 물체가 있었다라고 합시다. 얘의 부피라고 하는 거는 어떤 내가 여기에서 이제 x가 여기에 있다라고 할게요. x에 따른 단면적의 넓이가 일정하다라면 넓이 함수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x에 따라서 이 넓이를 갖다가 알려주는 에스엑스라는 넓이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즉 요런 놈의 여기에서 A에서부터 B까지의 부피라고 하는 거는 각각의 A에서부터 B까지의 각각의 넓이의 합과 같더라는 거죠. 이런 게 이제 쏙 좀 들어오시면은 감사한데. 그래서 A에서부터 B까지 에스엑스, 디엑스가 필요하다. 넓이 함수가 필요하다. 라는 정도만 알아두시고 넓이 함수는 실제 나중에 문제 풀면서 찾는 법을 갖다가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진짜로 훌륭하신, 아니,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놓고 제가 훌륭하다라고 그래서 참 못하긴 한데 훌륭하신 이해를 갖다가 다 가지신 거세요. 필요 이상의 이해를 갖다가 가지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어, 좌표 곡선과 좌표축 사이의 넓이, 그 다음에 두 곡선 사이의 넓이 그런 거는 그닥 필요 없고요. 그죠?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책, 책을 좀 넘겨보고 다 끝났네요. <laughs> 예, 그 넓이 역함수 얘기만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강의는 하나 또는 두 개만 마지막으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